집이 마침 청계산 밑이었습니다. 청계산. 이왕 죽을 바에 청계산 가가지고 맨발로 죽겠다. 그 신발 벗고 청계산 가가지고 맨발로 매일 놀고 쉬고 걷고 했더니 한 달 있다가 죽기는커녕 갈수록 쌩쌩해져. 갈수록 쌩쌩해져. 몇 달 후에 가니까 암세포가 다 없어졌어요. 암세포가. 제가 그 TV 프로그램을 보는 순간 맨발로 걷는데 뭔가 사람들이 죽는 비결이 저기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지금 당장 죽을 판인데 제 집 뒤에는 900헥타르가 넘는 어마어마한 숲이 있었어요. 사슴이 뛰놀고 엄청나게 좋은 폴란드 바르샤바의 카바티 숲입니다. 그거를 매일 신발 신고 걸었어요. 신발 신고 걸어도 저는 밤에 잠 못 자고 간지수는 막 올라가고 의사로부터 너 이러다 죽는다 소리를 들었어요. 그 TV 프로를 본 다음날 맨발로 신발을 벗고 숲길을 걸었더니 완전히 다른 세상이었어요. 완전히 다른, 신발 신고 다닐 때는 전혀 느끼지 못하던 그런 새로운 세계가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2001년 4월 달에 얘기입니다. 자, 그로부터 지금 22년, 23년째가 됐습니다. 저는 그때 맨발로 걸으면서 첫날 2시간을 맨발로 걷고 그렇게 잠을 못 자가지고 고생했는데 완전히 숙면했습니다. 완전히 꿀잠을 잤어요. 꿀잠을 자고 그 다음날 아침부터 매일 1시간씩, 1시간 반씩 맨발로 걷고 출근하는 그런 시간이 시작했어요. 그런 생활이. 자, 그랬더니 어떤 변화가 생겼느냐? 하루에 한 번 가도 화장실을 2번, 3번씩 막 갑니다. 장애 활동이 활발해지는 거예요, 장애. 맨발로 걸으니까 이런 변화가 생겼어요. 그리고 그때는 제가 막 면역력이 워낙 약해가지고 감기 든 사람이 지나만 가도 감기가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 문 앞에는 감기 든 사람 출입 금지 이렇게 써붙였어요. 자, 그런데 맨발로 걸었더니 며칠 지나고부터는 감기 든 사람이 지나가도 감기가 얼마 오지 않는 거예요. 면역력이 강해집니다.